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두식이가 돌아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드디어 두식이가 돌아왔다는 것은 드디어 주도 섹터 주도주가 나왔다. 자, 바로 주도주 네이버 카카오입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각으로 6시가 넘었으니까 탄핵이 완료가 됐죠. 자, 그렇다면 다음 정권을 위해서 벌써부터 물밑 작업이 시작된 종목들이 바로 네이버 카카오예요. 자, 네이버도 그렇지만 카카오 <clears throat> 이런 종목들 며칠 동안 엄청난 기관들의 수급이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왜 또 네이버를 가져왔느냐? 자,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2배 정도 수익은 거뜬하게 내드릴 수 있겠다 싶어서 여러분들한테 가져온 겁니다. 자, 두식이가 이렇게 제가 이제 뭐 우리 강의방에서는 늘 말씀드리지만 자, 이 강의방에서 말씀드리는 게 정말 예전에도 그래. 이런 주도주를 다 잡았기 때문에 지금은 할 게 없어. 그럼 안 하는 거야. 근데 이제 할 게 생겼어요. 바로 네이버 카카오의 대세 상승장이 있다 이겁니다. 자, 평행이론이에요. 자, 보시면 왜 제가 이걸 가져왔느냐. 자, 보시면 여기 잘 보셔야 돼요. 지금부터 여러분들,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제부터 네카오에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 네이버 카카오의 상승이 본격적으로 이 박스권을 뚫어가면서 올라갔던 게 20년도 중반 때부터였어요. 자, 그러면서 피크 아웃을 21년도 중반에 딱 해서 찍었죠. 그러니까 이런 네이버는 지금 21년도가 정점이었어. 자, 이렇게 지금 보시고 돌아갈게요. 자, 뭘로 돌아가? 알테오젠. 자, 알테오젠의 정점을 한번 찾아볼까요? 과거 이때로 돌아가 봐야지. 자, 이 알테오젠의 상승은 2020년도부터 시작을 했지만 결국 이 최종 정점은 20년도 후반에 가서 ten bagger를 찍었던 종목이에요. 자, 20년도에 ten bagger를 찍었던 종목이 지금 최근에 다시 ten bagger가 나온 게 24년도입니다. 자, 알테오젠과도 평행 이론이에요.
자, 이 말은 무엇이냐? 여러분들이 보통 조정이 금방 끝날 거라고 생각하지만, 자, 조정이, 자, 보세요. 1년 나왔고 2년 나왔고 3년 나왔고 이렇게 3년의 조정을 거치고 2차 상승이 있었죠. 보통 대형주들 중에 성장이 제대로 이루어지는 종목들은 3년 정도의 대형주 기준입니다. 3년 정도의 조정기를 거칩니다. 그리고 나서 상승을 보여주죠. 자, 그렇다면 이 네이버도 지금 보시면 딱 그런 상황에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어디죠? 자, 여기 정점을 찍었던 21년도부터 1년, 2년, 3년이 지났어. 자, 이제 가야 할 때입니다. 이제 만약에 상승이 나오게 되면 40만 원을 넘어갈 수 있습니다. 왜? 일단 이 네이버 카카오가 떨어진 이유가 뭐예요? 정권 교체. 이것 때문에 정권 교체에 딱 정권 교체가 나오면 안 좋을 것 같은 종목으로 네이버 카카오가 나왔고, 그러면서 규제들을 받기 시작했기 때문에 사실 내려왔잖아. 자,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실적을 보세요. 한 번도 내려온 적이 없어, 영업이익이. 지금 1조 2천, 3천, 4천. 자, 24년도에 고속성장을 했지만 아무도 모르고 있어. 왜? 주가가 떨어져 있으니까 관심이 없는 거지. 자, 그럼 뭐예요? 기회라는 겁니다. 자, 올해 같은 경우에 3분기까지만 하더라도 작년 영업이익을 넘어버렸습니다. 자, 분기별로 볼게요. 자, 4,300, 4,700, 5,200억이 분기 매출로 나오면서 1,401조 4,200억에 벌써 영업이익이 났기 때문에, 자, 올해는 영업이익이 이것을 뛰어넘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어떻게 뛰어넘은 걸까? 그것도 중요해요. 자, 네이버가 이렇게 이익이 잘 나왔던 이유는 바로 AI 때문이에요. 이미 많은 사람들이 아시고 계시겠지만 AI 네이버 클로버 X가 있죠. 자, 그리고 로봇에 대한 네이버의 기술력을 사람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네이버 본사를 가보면 모든 것이 이미 로봇 무인화로 돼 있는데 그것들이 대부분 네이버의 기술력으로 만든 로봇이라는 겁니다. 자, 로봇과 AI 그리고 이미지 AI 이런 쪽에서는 사실 네이버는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AI의 시대가 온다. 루닛이 AI 의료의 대장이었다면, 자, 네이버는 AI의 총대장입니다.
로봇이 올라도 네이버가 그 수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 이렇게 좋아지는데 주가는 아직 바닥에 있어? 그럼 이거 기회라는 거야. 자, 이 네이버에 또 이 네이버 같은 경우는 3년 만에 이런 대세 상승기에 맞게 딱 원래 같았으면 사실 내년에도 오를지 말지, 왜 정권 때문에. 근데 이게 정권 교체가 완벽하게 일어나는 시발점이 바로 탄핵이기 때문에 오늘부터는 이걸 쓸어 담아야 돼. 그리고 이게 만약에 정말 정권이 당선이 되고 나면 이미 40만 원 넘어가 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 네이버, 카카오 이런 종목들을 담아 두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박스권 뚫고 나오기 전에. 자, 그런데 여기 한번 볼게요. 이거는 또 굉장히 좋은 차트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게 대세 상승 차트인데 이게 이렇게 가는 차트거든요, 이게. 이거 한번 봐봐. 여러분들 이거 반드시 나올 거야. 자, 여러분들 우리 공부방 들어오신 분들은 알죠? 내가 지난번에 일신석재를 무료 추천주 내가 하나 더 해줄게. 아톤 해주고 나서 하나 더 해줄게. 그러고 일신석재를 추천을 드렸죠. 자, 분봉 차트 여기 봐봐. 여기서 제가 바로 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여기 눈이 어두워도 이것이 보이셔야 돼요. 언제 드렸어? 1979원에 이것을 돌파할 경우에는 계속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야. 일신석재가. 이때만 하더라도 일신석재 몇 프로였죠? 여러분들 보세요. 4%대 상승이었어요. 여기 보세요. 4%대 상승이었는데, 자, 일신석재가 이날 어떻게 됐죠? 자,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나니 일신석재가 정말 무섭게도 상한가를 가버렸어. 봐봐. 1790원에 드렸으면 여기 2000원도 넘기 전이라는 거잖아. 자, 여기 다 나와 있잖아, 여러분들. 1979원이면 2000원이 안 됐잖아. 이때 제가 딱 추천을 드리니까, 자, 2000원도 전에 드리니까 이게 이때부터 30%를 가버렸어요. 자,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도 봐봐. 12월 13일, 자, 일신석재 봐봐. 2050원에 또 드렸잖아. 그리고 신원, 인디에프, 다 이거 어떻게 됐습니까? 이때 추천 드리자마자 막 다 날아간 거야. 신원, 어때요? 자, 신원 제가 언제 드렸다고? 자, 보세요. 1400원이야. 1440원이면 여기였겠네. 여기까지 갔잖아. 인디에프 어떻게 됐을까? 인디에프. 자, 이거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1080원에 추천드렸어. 1200원이잖아. 1080원 여기였겠네. 이만큼씩을 다 드셨을 수 있었다는 거야. 어떻게 더 해줄까? 자, 어떻게 더 해줘?
일신석재 봐봐. 다 이거 해주고 그 다음에 땅땅땅 추천드리니까 난리도 아니었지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가 해줄 게 생각보다 많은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당장 못 먹어서 힘들죠. 내가 해줄 게 많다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 우리 공부방 들어오셔야지. 지금 공부방에 들어와서 지금 시장 힘들죠? 힘들면 힘들수록 의지해야지. 내가 다 해주는데. 그래요? 안 그래요? 우리 아톤도 얼마를 해드렸어? 자, 여기다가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숫자 0. 요것만 보내시면 돼요. 자, 돌아가서. 자, 여러분들이 지금 네이버 카카오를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시장에 지금 주도주가 없어요. 뭐가 있어? 지금 시장을 끌고 가는 거 주도주가 뭐가 있어? 네이버잖아. 카카오잖아. 카카오페이잖아. 맞잖아요. 이런 것들이 지금 주도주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데 아직도 모르고 있어. 자, 제가 이 차트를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또 에코프로 BM 에코프로의 대세 상승 차트랑 똑같아. 자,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 자, 이런 거는 내가 정말 옛날에도 여러 번, 자, 보세요. 이렇게 지금 다 무너졌어. 근데 이 안에서 파동을 큰 거를 세 번을 냅니다. 세 번쯤 내면 뚫을 것 같거든? 근데 이거를 또 딱 중심선 정도 그어놔봐. 그럼 여기를 이렇게 굴을 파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와. 자, 그러면서 여기서 지금 이제 정권 교체로 인해서 해소가 됐죠. 실적은 이미 실적만으로만 보면 이미 저 위에 있어도 돼. 최대 실적인데. 자, 이렇게 갔을 때 이거 세 개를 다 뚫고 나갑니다. 어쩔 수가 없어. 30만 원까지는 그냥 직행할 거야. 자, 에코프로 볼게요. 자, 여러분들 에코프로 잘 모르시겠지만, 자, 에코프로도 이런 적이 있죠. 이런 시기를 겪은 적이 있어. 하지만 이건 조금 짧았습니다. 뭐냐면 여긴 조금 짧았어. 이렇게 해가지고 세 번 하고 무너뜨리고 이렇게 이렇게 갔죠. 이게 지금 딱 여기 그걸 뚫고 가갖고 여기서부터 계속 올라간 거야. 근데 이것만 보면 이건 짧게 나온 거야. 원래 이게 원래 주가 아니라 에코프로 BM을 사실은 봐야 돼요. 에코프로 BM의 과거 차트를 한번 보실 때 딱 여기를 봐야 되거든. 여기에요. 자, 이런 거.
자, 보시면 세 번의 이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세 번의 큰 파동들이 있어. 자, 여기서 지금 이제 이렇게 볼 수도 있거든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빠진 거라고 볼 수도 있고, 이렇게 올라가려는데 여기서 사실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에서 작은 파동이 또 이렇게 세 개가 나왔거든요. 이렇게 내려간 거야, 이렇게. 사실은. 그래서 이 파동과 지금 이 전체 파동을 동시다발적으로 힘을 여기서 미친 듯이 받은 거야. 왜냐면 여기는 작은 파동에서 이 안에서 파동을 받았으면, 예를 들어 이런 차트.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정도의 차트만 나왔다면 한 주가가 요 정도 갔을 거야. 근데 여기서 이 큰 차트의 힘을 받아서 1, 2, 3가 또 맞아떨어진 거야. 어떻게 보면 이게 미친 차트였죠. 사실은. 이렇게 올라간 게. 자, 지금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차트가 준비돼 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돼. 지금 이런 게 일단은 하나, 둘, 셋 이렇게 맞고 떨어져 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지금 파동을 하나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와서 23만원까지 와서 쏠 겁니다. 한 27, 8만원까지 쏠 거야. 그러면 여기서 27만원, 8만원 갈 때 뭘 봐야 돼? 좀 앞을 봐줘야지. 이게 앞에 있는 것과도 이 힘을 받을 수 있는 차트가 나올 것인가. 그러면 보세요. 여기를 뚫고 나가서 요 정도까지는 30만원까지는 그냥 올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는 어떤 차트의 유형이 돼버리냐면, 결국은 이 무너뜨린 이 차트에서 지금 너무 멀어. 3년이나 됐어. 그러면은 여기서도 네이버가 ten bagger가 나왔잖아. 네이버가 거의 ten bagger가 나왔죠. Ten bagger는 아니었나? 이렇게 보면. 자, 여기 보시면 이제 한 10만원대부터, 한 45만원? 한 5배, 4배에서 5배 간 거죠. 그러면은 여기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오면서 아마 한 7, 80만원까지는 갈 수 있어. 이게 N파동으로 가거든요. 큰 것들은 이렇게 N파동으로 가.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가다 보면 이게 얼마 안 돼 보여. 이거 4배밖에 안 돼 보이는 이런 거야. AI 핵심이라니까. 자, 이게 지금 떨어지면서 3년 이렇게 됐지만 알테오젠도 그랬어. 여러분들 보시면 이게 지금 이렇게 많이 올라오기 전이라 그렇지만, 만일 여러분들이 이 알테오젠을 한 요 정도 봤다면, 자, 여기 이 정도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지금 네이버가 뭐 한 요 정도 아직 올라오기도 전이야. 그러면 올라오게 되면, 이런 게 바로 N파동으로 가는 10배 갔다가 이렇게 했다가 또 이렇게 이 자리에서 똑같은 이 여기서 여기 오른 만큼을 여기서부터 또 올라요.
이런 것들이 한미반도체 이런 데서 나왔거든. 자, 진짜 대장주들 많이 오른 것 같지만 여기도 봐봐요. 엄청 많이 올라왔어. 4,000원부터 2만 한 5배 올랐죠. 그럼 요 한 5배 올랐잖아. 한 여기서 2만원까지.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잖아. 그럼 여기서부터도 그냥 4-5배 오르는 거야. 특히나 여기서도 패턴 만들어지죠. 뭔 패턴이 만들어져? 여기서 이거 박스 만들잖아. 이렇게. 이렇게 했다가 여기 이렇게 파고 올라가잖아. 트리플 고점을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때 계속 간다고. 이렇게 뚫고 이만큼을 또 가버려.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었잖아. 계속 갔잖아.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파동이었죠, 사실은. 자, 우리 네이버나 카카오가 앞으로 우리 시장에 지금 1, 2년이 문제가 아니라 일단은 25년도를 네이버가 1년 만에 이 연봉이 막 엄청나게 크게 쓸 수가 있어요, 이게. 연봉이 내년도 같을 때 이 연봉 같은 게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45만 원을 뚫게 되는 정도까지 내년에 간다면 이거 어디까지 갈지 모르죠. 그런데 이거는 무조건 내년에는 이 정도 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거 완전히 어떻게 보면 정권교체 핵심 수혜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네이버 카카오 없으면 이제 손가락 빨 거야. 대형주는 그렇다는 거예요. 네이버 카카오는 지금 대형주로서도 완전히 지금 흐름 딱 해가지고 이거 저 반등선 떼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네카오를 조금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이거 정말 이거 다 채우고 갈 수 있어요. 자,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시그니처 종목 하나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거 반드시 여러분들이 가지고 결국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이 영상은 또 레전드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드리겠고, 여러분들 제 공부방 입장하셔가지고 추천주도 받아가시고 이렇게 결국 다 해주잖아. 지금 막 여러분들 중에 안 해준다고 해가지고 내가 막 엄청 뭐라 했죠. 안 해주고 막 그랬을 때가 있었죠. 결국 다 해주잖아. 안 그랬나 지금까지는. 계속 조금 뭐 안 해준다 그러면 뭐 기분 나빠서 나가겠지. 또 해주고 있어. 그럼 다시 못 들어온다. 그렇게 항상 하니까 여러분들이 잘 견뎌내고 한번 이 시장 이겨내 봅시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 여러분들 안녕.